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서 땅에 발을 딛고 살게 하셨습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누군가가 그토록 원했던 이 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세상의 그럴싸한 말들에 흔들리며 사명 감당하지 못하는 미련함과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생명을 거두지 않으셨는지, 이 땅에서 오늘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성실과 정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전히 세상의 거짓에 매여 헤매는 영혼들을 살피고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오직 주님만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본문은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재교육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 차지할 가나안 땅에 난무하는 거짓을 말하는 자들에 대해 용납하지 말라는 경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팔 장 십오 절 이후로 이 백성들에게 거짓과 참을 분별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실 것임을 말합니다. 이는 백성들이 요청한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이 선지자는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한 선지자가 아니라 이후에 오고 올 세대와 열방들을 구원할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뼈대와 같은 관통하는 중요한 관점들을 알고 읽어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바르게 믿을 수 있습니다. 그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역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온 세상의 왕이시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섞이면 안 된다. 그들을 복음과 사랑으로 정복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겨우 노예에서 탈출한 상태입니다. 아직 땅도 온전히 얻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열방을 향하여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문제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들어가 살게 될 땅의 세속적인 문화 속에서 어떻게 거룩한 정체성을 지키면서 살 수 있는가에 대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말이 들릴 것이고 그 가운데 참과 거짓이 있으며 참과 거짓을 분별해서 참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체성을 지키며 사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참과 세상의 거짓말을 분별하는 방법은 그 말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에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변하고 듣는 이의 감정이나 생각이 시시각각 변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라고 하신 것은 죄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라고 하신 것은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를 이루십니다. 그러나 세상의 말은 상황에 따라 변하고 상대에 따라 달라지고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 본질을 변질시킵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의 말은 감정을 움직일 정도로 그럴싸합니다. 그렇게 마음에 들기 시작한 말들은 아무리 진실을 전하고 외쳐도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합니다. 놀라운 것은 거짓, 거짓된 말이 정말 그러한가 고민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편 진리는 종종 마음에 찔림을 주고 버겁고 마음을 부대끼게 합니다. 그래서 진리도 알고자 고민하지 않습니다. 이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가요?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에 핑계나 변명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진리를 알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사람의 말에 미혹되지 않아야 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인도하도록 자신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이제는 그럴싸한 거짓에 고개를 끄덕이지 않고 부대끼고 버겁더라도 또 마음에 내키지 않더라도 진리를 받아들여 진리가 마음을 주장하도록 하는 귀한 오늘 우리 되길 소망합니다.